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십오 년도 내가 공부했던 종목들을 쭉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쭉 적어 놓으니까 스무 종목이 되네. 처음에 이십 년도 공부만 했을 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뭐 열심히 해가지고 얼마나 내가 공부했지? 몇, 몇 주를, 백 주를 공부했고 백 종목. 이십이 년도는 오십칠, 이십일 년, 이십일 년도 칠십일, 이십이 년도 오십칠, 이십삼 년도 이십오, 이십사 년도 십오, 이십오 년도 이십 종목, 스무 종목을 공부했는데, 아, 이거 사탄 들려가지고 자꾸자꾸 종목 수가 줄어드네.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는 좀 한 오 년 정도 공부하다 보니까 좀 이제 눈이 조금 트여져 가지고 웬만한 그냥 어설픈 거는 쳐다도 안 보니까 그래서 줄은 것도 있고, 뭐 사탄 들려서 그렇겠지. 이 중에서도 스무 종목 중에서도 기억나는 게 있고 기억이 안 나는 게 있어. 야, 이거 일 년도 안 됐는데 기억이 안 난다. 시프트 게임 회사잖아. 아, 그거 니케, 서진 시스템 기억도 안 난다. 일진전기 기억도 안 난다. 에이치피에스피 기억도 안 난다. 뭐 서류 내가 공부했던 자료를 보면 기억날 수 있겠지만 기억도 안 난다. 나이스, 정, 나이스 평가 정보는 내수 위주의 그 신용정보 그쪽이었 걸로 기억하고, 레브코퍼레이션은 기억나지. 그 인플루언서를 대상으로 십만 정도 되는 인플루언서를 대상으로 이제 광고를 해서 수수료를 받는 그런 회사. 서브티앤디 기억나지? 서브티앤디는 저기 천일고속처럼 그 고속터미널을 재개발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지금 상한가를 몇 번 치잖아요. 그것처럼 서브티앤디도 저기 강남 쪽에 무슨 터-, 화물창이고, 강남 서부 화물창인가 서부 고-, 터미널인가 그쪽 부지를 얘들이 가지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그 올라갈 수 있는 메리트도 있고, 또 중국하고 일본하고 그 지금 막 서로 막 으르렁거리고 있잖아요. 관광객 보내니 많이 가고 막 저끼리 혐중하니 혐, 혐일하니 막 하고 있는 가운데서 얘들은 쇼핑몰도 가지고 있고 호텔도 가지고 있어서 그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런 특 완전히 자산주. 삼령? 삼령 기억 안 나고, 이상 네트워크스 기억 안 나고, 에스엠씨지 기억나지? 에스엠씨지는 어, 유리병, 향수 공병, 비싼 향수 같은 경우 유리도 있잖아. 유리로 만드는 거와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게, 예전에는 플라스틱이 쌌는데 싸게 만들어서 이쁘게 만들 수 있었는데 플라스틱 가공도 쉬우니까. 근데 이제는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걸로 바뀌고 막 이러니까 플라스틱으로 만들면은 그 환경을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장치, 뭐 탈황 장치, 뭐 수질 오염에 대한 그런 예방 장치, 그런 걸 막 하다 보니까 원가 들어가는 비율이 유리하고 크게 차이, 차이가 안 나는 게라. 그리고 또 유리 같은 경우는 뭐고, 깨진 유리도 녹화가 쓰면은 재활용 가능하잖아. 파쇄 유리. 그러니까 에스엠씨지 같은 경우 또 장점이 그, 그 보일러 고로가 그 전기로 된 거라. 그러니까 언제든지 전기만 공급되고 있으면 계속 이십사 시간 돼 있는 거지. 다른 데는 뭐 석탄이나 석유로 돼 있는 거는 엘엔지로 돼 있는 거는 그걸 떼 가지고 계속 그거에 따라서 뭐라 해야 되나, 그 석유 가격이나 이런 거에 따라 또 가격이 또 차이 날 수 있는 그런 것 중에 에스엠씨지는 업력이 소망유리로 시작해서 칠십, 얘들, 얘들도 오래됐다. 소망유리로 시작해서 만들어냈던 그 모델이 그 틀이라고 해야 되나, 금형 그런 것들이 막 오돌토돌한 것도 있고, 저기 로레알 같은 화장품, 고급 화장품에 납품하기도 하고 막 그래서 얘들은 눈여겨봤었지. 그리 기억 안 나고, 한국가스공사는 뭐 가스공사고, 이거는 뭐 대통령 이재명이라서 한번 공부해봤고, 그러고 대왕고래 하면서 막 그래가. 그리고 현대일렉트릭은 그거 변전소, 큰 변전소 세계에서 납품하는 몇 개 안 되는 회사 중에 하나라 가지고 공부했는데 이거 최근 많이 올랐지. 윈, 원텍, 원텍은 기억 안 나다가 최근 내 친구하고 얘기하다가 주식 가지고 있다, 원텍 가지고 있다요. 에이아이 연관주다 해가지고 그게 에이아이야? 그럼 다시 확인해 보니까 피부 미용 기계 회사였어. 패스하고, 지투파워 이건 기억나지. 지투파워도 마찬가지 현대일렉트릭처럼 얘들을 대기업한테 발전소 전기를 배전하는 것들을 다 맡기지는 못한다. 조그마한 중소기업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면 수십만 킬로볼트 아니야. 그거를 이제 공급해야 되잖아. 그 고압 선로로, 고압 전선으로. 그러면 고, 거기서 되는 거는 현대일렉트릭이 담당하는 거예요. 변전소까지. 거기서 이제 가정집으로 들어갈 때 조만하게 또 출력 낮추는 그거를 이제 지투파워 했는 거지. 그래가지고 지투파워도 어, 매력이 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 이제 뭐 그 에이아이 백조 그러고 막 공급한다 그러잖아. 그러면 얘들도 분명히 혜택 받는다. 그리고 조만조만한 중소기업들이 막 하는 가운데서 그래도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서 요 지투파워 시총 천오백억짜리 기억나고, 씨제이제일제당은 비비고 만두 때문에 기억나고, 케이씨피드는 계란, 계란, 계란 회사. 그, 그리고 자기 사료 만드는 회사, 사료를 만들어서 공급하고, 우리 사료 먹은 계란 닭으로 계란을 놓으면은 조금 더 그 뭘 먹고 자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나오는 계란이나 이런 뭐 그런 것들이 육류가 괜찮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매력적이었는데 얘들은 근데 마켓 쉐어가 영남권 쪽에 이제 한정되어 있고 내수 위주라 가지고, 그러고 뭐 그 조류독감이나 이런 것들 한 번씩 터지느냐에 따라서 주가 등락이 너무 큰, 지금 사백오십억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기억났었고, 케이엘넷은 항만, 항만에 관한 모든 전산 서류 뭐 이런 것들, 배로 들어오는 거는 얘들한테 다 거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배에 연관되어 있는, 배에 뭐 선적되어 있는 컨테이너에 뭐 서류부터 시작해서 그런 모든 서류가 얘들한테 이제 한, 한 건, 건, 건당 뭐 이렇게 용량당 돈을 수수료를 줘야 되는 그런 것들. 그러면서 항만 하역하고 그걸 기차로 배송하고 차로 배송하고 뭐 어디에 보관하고 이런 거 다 되는 요런 게 국내 마켓 쉐어 그냥 독보적인 거였고, 이거를 미래로 받는 거는 그거 북극 항로가 뚫리면 이것도 대박난다 생각했던 그 케이엘넷, 케이엘넷 맞지 이거? 코메론은 줄자지, 줄자. 줄자. 강철 줄자에 유리섬유 입힌 기술, 이것도 칠십 년, 회사가 칠십 년 됐는데 그 창업주가 있고 아들이 있었고 지금 이제 손자가 할 수 있는 고, 고록하고 있는, 그 대신에 이제 이 케이엘넷과 코메론은 돈은 잘 버는데 버는 만큼 배당이 짜다. 배당이 짜다. 그리고 지분율도 서로가 높기 때문에 굳이 배당을 더 줘라 하더라도 크게 뭐 이렇게 뭐 옆구리 아무리 찔러봐야 피도 안 난다. 그런 상황. 그렇지만 코메론은 수출 많이 한다. 케이엘넷은 내수였다. 코메론은 강철로, 강철 줄자는 거기에 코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물가에서 작업을 많이 하든지 아니면 염분, 바닷가 근처에서 작업을 많이 한 사람들은 줄자가 녹슬면은 계속 뺐다 뺐다 하니까 코팅이 벗겨지면은 녹슬 거 아니야. 그런데도 얘들은 그런 기술이 있는 거라 가지고 녹이 거의 쓰지 않는, 다른 그 줄자보다 더 오래 쓰는 열 배의 이게 그 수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 기술력이 대단한, 미국 막 점유율 이 등, 일본 점유율 삼 등 바뀌었나? 미국 삼 등, 일본 이 등 막 이런 식으로 그 미국이나 일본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 뭐 이 노란, 노란 줄자인데 투구처럼 되어 있는 미식, 미식축구 투구처럼 되어 있는 게 코메론이에요. 코메론. 칼도 코메론 있고 줄 톱도 있고 막 이랬어. 유명해. 근데 얘들 같은 경우는 저기 동남아나 아랍이나 뭐 중동이나 이런 데서 개발 에스오씨 또 바람 불면은 거기에 이제 줄자도 많이 써야 되니까 매출은 계속 상향하고 있는. 그래서 이십오 년도를 딱 뽑았을 때 딱 눈에 띄는 기업은 이렇게 서브 티앤디, 에스엠씨지, 지투파워, 씨제이제일제당, 케이엘넷, 코메론이네. 만약에 내가 여기서 하나를 사라 그러면은 하, 다 좋은데 지금 대통령이 이재명인 거를 생각하면은 아, 아, 버릴 수가 없네. 야, 와, 이거, 이 버릴, 버릴 수가 없네. 버릴 수, 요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걸로 포트폴리오를 짜도 괜찮겠다 생각하네. 근데 나는 이런 걸 가지고 있지 않지. 끝!